우리 언젠가 다시 만나요.
고요. 사실 뭐 이디엠 전자 사운드, 디지털적인 어떤 그런 사운드에 많이 지쳤어요. 그래서 오히려 더 아날로그를 추구한다고 하죠. 젊은 뭐 십 대, 이십 대들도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이게 남악이라고 옛날에는 그냥 은어로 썼어요. 남악 사운드라고 하는데 나무 소리 그런 얘기예요. 어떻게 보면 기타도 바이올린도 마찬가지고 원래는 자연악기예요. 자연악기의 그 울림 그 자체를 우리가 즐기는 건데 어느 순간 이제 그 미디 프로그램이 생겨가지고 그런 것들이 조금 뭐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음악에 쓰면은 너무 좋지만 신나게, 근데 자연 사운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보이스는 이찬원 목소리인 것 같아요. 그 이렇게 막 하모니카가 흘러나오고 기타 스트로크가 좀 어떻게 보면 따뜻한 드럼 소리잖아요. 그런 데서 또 이찬원 씨의 보이스는 상당히 공간감 있는 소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상당히 공명감을 너무나 잘 사용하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보면 걸쭉한 목소리, 트롯을 워낙에 많이 불러서 그게 어떻게 보면 좀 깔끔하게 팝적으로 열면, 그러니까 이게 한국형 adult contemporary, 한국형 컨트리, 한국형 어쿠스틱 음악에 다시 어떤 장을 좀 여는 듯한 느낌? 제이의 세시봉 같기도 하면서 또 이찬원만의 독특한 아, 파워의 힘이 있어요.